예전에 우리 저 백정선 우리 저 대표님한테도 펀드를 넣었는데 그때 마침 또 금융위기가 있어가지고 그때 펀드도 수익률이 그때 뭐 그렇게 좋지 않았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근데 어쨌든 뭐 음, 부동산은 예전에 이제 제가 이제 집이 없어가지고요.
그렇죠. 음. 음, 음.
집을 이제 샀어요. 집을 샀는데 그 집이 이제 저는 이제 생활권이 이제 서울이 아니다 보니까 일산하고 이제 제가 인천 쪽에 이제 집을 샀는데 뭐 아시다시피 일산하고 인천 쪽이 부동산 쪽으로서 크게 재미를 못 본 지역이어서 그래서 뭐 그거는 그냥 제가 어차피 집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살고 있는 곳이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한 곳은 뭐, 어, 그때 뭐 좀 처분을 좀 해야 되는데 지금 처분 시기 좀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뭐 이제 주식이라든지 이런 것도 그냥 남들 하는 만큼 조금 조금씩 하고 있는데 다행히 뭐, 어, 뭐, 뭐 그냥 이렇게 큰 손해는 보지 않고 주식만 했을 때는 그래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그냥 뭐 재테크 배워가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고민은 일단은 요즘 아 글쎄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을 텐데 이제 경제적인 어떤 고민들도 있고, 근데 경제적인 고민은 이제 제가 아무래도 뭐 제가 이제 뭐 아이들이 어린 것도 아니고 저희 아들도 다 컸고, 그리고 뭐 저희 아들이 이제 뭐 자기가 이제 자기 앞가림을 해야 될 나이고, 지금은 이제 뭐 조금 이제 제가 뭐 도와주고는 있는데 어쨌든 그런 지원이야 언제든지 뭐 사실 끊어도 뭐 사실 큰 문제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좀 부담은 다른 분들보다 좀 덜해요.
음. 음. 음.
그리고 어차피 이제 뭐 저하고 이제 같이 있는 친구랑 해서 이제 둘만 열심히 또 살면 되니까. 그리고 뭐 또 제가 그게 크게 막 어디 가서 뭐 이렇게 뭐 씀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이렇게 제가 뭐 크게 뭐 이렇게 쓰는 그런 타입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뭐 경제적인 어려움들은 조금 이제 좀 한숨 돌렸고요.
음. 음.
이제 고민은 이제 제가 이제 나이가 오십 대니까, 오십 대니까 아무래도 그 저는 그래도 감정적으로는 좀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좀 덜한 편인데, 그래도 약간 좀 나이가, 이 나이가 그래도 여러 가지 좀 뭐 호르몬의 변화도 있고, 그래서 제가 뭐 작년에 갱년기 얘기도 많이 했었는데 갱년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일을 대하는 어떤 그런 그 감성이 좀 바뀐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유튜브도 좀 시작한 건데, 그래서 어차피 이제 제가 뭐 아무리 뭐 대단한 스타라도, 그래서 우리 이경규 선배님 참 대단한데, 제가 뭐 이제 치열한 예능계에서 얼마나 많이 또 이제 중심적인 역할을 뭐 할까에 대한 어떤 그런 고민.
음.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것들은 이제 차차 이제 마음을 좀 비우면서 제가 과연 이렇게 재밌게 잘할 수 있는 게 뭘까라는 그런 생각들 하면서 지내고요. 그리고 뭐 어떻게 하면 좀 뭐 이렇게 재밌게 이제 골프도 치고 운동도 하고 뭐 건강관리도 하고 뭐 이러면서 이제 요즘 뭐 그런 고민들이죠 뭐.
음.
네.
음.
네, 그래서 뭐 여기 이제 오늘 저 카메라 잡으시고 우리 저 이기영 감독님도 제가 예전에 뭐 케이비에스에서 막 그때 이제 뭐 프로그램 뭐 이것저것 많이 할 때 저한테 또 폭스클럽에서 또, 어, 또 저한테 이렇게 기회도 주시고 해서 마침 그 예전에 그 라디오스타에 나왔을 때 그 영탁이라는 친구가 제가 옛날에 폭스클럽 할 때 항상 아이디어웨이를 홍대에서 했었거든요.
음.
근데 홍대 그 제가 항상 가던 카페가 있었는데 거기서 그 당시 알바를 했다고.
그래가지고 저한테 얘기를 해서 야, 그게 벌써 십 한 육십 년 전 얘기인데서 아, 세월이 좀 많이 흘렀구나, 아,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근데 지금 세월이 흐른 만큼 또 앞으로 또 제가 남은 십 년 또 뭐 육십 대에 보면 또 빨리 가 있겠죠. 그래서 그래도 그나마 좀, 좀 덜, 아, 그래도, 어, 후회하지 않고 좀, 어, 보람되게 제 스스로 뭐 남들한테 그게 보람으로 비춰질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그렇게 좀 하려고 좀 노력 중입니다. 예.
잘 지내고 계시죠? 어, 오늘도 연예인 한 사람의 삶을 통해서 재테크에 대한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너무나 유명한 어, 엠씨 방송인입니다. 김구라 씨에 대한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프로그램 하는 게 몇 개인지 모를 정도로 많아요.
그렇죠. 이게 뭐 김구라 씨 틀면 김구라 씨.
예? 아, 글쎄 말이에요. 사실 저는 처음에 김구라 씨가 이름이 김구라잖아요.
예, 예.
그래서 방송 못할 줄 알았어요.
아, 맨날 구라만 치다.
구라라는. <laughs> 근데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꽤 오랫동안 이렇게 인기인데 확실한 본인 캐릭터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이 김구라 씨가 구라만 치는 줄 알고 <laughs> 저한테 왔는데 얼마 전에 그 정치인들하고 그 토크쇼 했잖아요.
음. 글쎄, 예, 예, 예.
정치인들한테 하나도 안 밀려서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제가 뭐 신문이나 이런 시사적인 것들을 매일 공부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저하고 첫 인연은 저 제가 아주 특별한 아침이라는 엠비씨 프로그램을 할 때 그때 출연을 했었어요.
예, 예.
근데 그때도 어, 시사 코너를 조금 더 재미있게 풀어주는 요걸 했었는데 재밌었어요.
음, 음.
예.
김구라 씨가 저는 한 이천육 년에 그 케이비에스에서 어, 김구라의 초저녁쇼라는 라디오 프로그램 진행할 때인데 저를 만났는데요.
음. 네.
그때 자기 얘기를 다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개그맨으로 합격을 하면 자기는 그때부터 이제 인생 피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음. 음.
<laughs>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들어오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연습생으로 지내고 뭐 그냥 아예 뭐 계속 출연도 안 되고 그러니까 결혼했는데 한 달에 오십만 원 주더라는 거예요.
예.
<laughs> 그러니까 자기 전셋집에서 월세로 옮기고 나중에는 감당할 수 없어서 자기가 포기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까지 했었다 뭐 이런 얘기 하던데 그 이후에 갑자기 이제 엠비씨 라디오, 엠비씨에서 이제 하는 라디오스타라는 프로에 출연하면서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전 국민들이 알아보는 그런 사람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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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길거리 가다 보면 키도 커요.
아, 그럼, 예, 예.
키도 커서 그냥 바로 알아보는 정도 했대요.
눈에 띄어요. 예.
예.
그리고 저 여기서 보니까 김구라 씨 얘기 이렇게 들어보니까 정말 그 무명 시절의 서름이나 고민 이런 것도 많았고 돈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했군요.
음. 네네.
예. 그리고 예, 다 아시겠습니다. 이제 가정의 어떤 그런 것 때문에도 예, 고민을 많이 한 그런 고민 상담이 있었고요.
음.
티비 프로그램이 저렇게 많고 라디오에 뭐에 이러면은 저도 이제 저는 뭐 몇 개 하지도 않는데도 바쁜데 엄청 바빠서 그 관리를 어떻게 하나 싶기도 하고요.
음. 음. 그렇죠.
예. 건강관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이제 김구라 씨 같이 일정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은 이제 건강관리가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꾸준히 운동하는 게 필요하죠. 우리 이재용 아나운서님도 <laughs> 운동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음. 아니 저도 뭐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이 코로나 핑계로 좀 쉬고는 있습니다.
네.
지금.
네, 그래서 요즘 뭐 헬스클럽이 다 문을 닫아버렸으니까 할 수가 없는데, 어, 김구라 씨는 자기 관리 참 잘하는 사람이에요.
예, 예. 네.
근데 이 그 김구라 씨도 반드시 이제 준비할 때 이제 뭔가 생각해야 될 게 바로 위험에 대한 대비가 하나 필요한데요.
어, 예, 예.
어, 김구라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보험을 반드시 들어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소득 상실의 경우, 다른 사람보다 소득이 많기 때문에 그 소득이 상실됐을 때에 대한 대비책, 그 다음에 건강을 상실했을 때 대비책, 이게 필요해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음, 음, 음.
소득이 상실되는 경우하고 건강을 상실하는 경우는 이거는 이제 상당히 심각해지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비책으로 건강 관련 보험을 좀 반드시 준비할 필요가 있어요.
음, 음. 네.
라디오스타 오랫동안 한, 한 십몇 년 동안 하고 라디오스타 뭐 해서 한 일곱 개 이상의 프로그램을 해요.
네. 음, 음.
그러면 계산해 보면 가히 굉장한 돈을 벌고 있는데, 단순하게 이, 이분이 돈을 출연료를 받아서 저축하는 것으로만 돈을 모으는 것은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를 이제 가족을 통해서 이미 실감을 한 적이 있거든요.
아, 그럼, 예. 음, 음.
그래서 자기 자산, 자기가 들어온 돈에 대한 포트폴리오 좀 구성할 필요가 있는데, 소득이 모아지면 추가적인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를 좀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예. 음, 음, 음.
일단 월세 수입이 가능한 부동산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 연예인 하면 누구 빌딩 누구 빌딩 해가지고 많이 나오잖아요.
네. 맞아. 그런 거 있죠.
뭐 박찬호 빌딩, 뭐 박명수 빌딩, 뭐 서장훈 빌딩, 장병, 장범준 빌딩.
예. 예. 예.
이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는 월세가 잘 나온다는 거하고 빌딩이고, 이게 희한하게.
어, 자리를 잘 잡더라고요, 또. 예.
그런데 지금 가서 보니까 그렇지 그 전에는 별 볼일 없던 빌딩들이에요.
예. 음.
예를 들면 박명수 빌딩 같은 경우는 박명수 그 부인이 그 방배동에 치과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 그게 허름한 빌딩이었어요.
예. 예.
근데 그거를 다시 만들어서 일 층에 스타벅스 놓고 하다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떠버렸어요.
거기, 그리고 저 거기 가봤어요. 어, 길가에 거기 아주 요지예요. 예.
사람들도 어마어마하게 많. 이런 형태의 그 소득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데를 마음 놓고 지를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걸 좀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음. 음. 음.
두 번째로 이제 현금과 투자 자산에 대한, 그리고 은퇴 자산에 대한 관리가 좀 필요한데, 김구라 씨 같은 연예인들은 퇴직금이 없어요.
음. 그렇죠.
우리 지금 이제 없어졌잖아요, 퇴직금이.
예, 예, 지금 없죠, 이제. 예.
예전에 퇴직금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제 퇴직금이 없는 상태에서의 고민이 있잖아요.
예.
지금부터 미리 쌓아야 돼. 내가 스스로.
예.
다른 사람이 싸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연예인들은 퇴직금이 없기 때문에 은퇴하면 수입이 갑자기 중단되면 모든 게 다 끝나버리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 소득의 일정 부분을 다시 퇴직금으로 쌓아나가야 돼요.
네. 음, 음.
그래서 잘 벌 때 포트폴리오를 좀 짤 필요가 있는데, 들어오는 돈에 대해서 일정 부분을 깔때기를 넣어서 이걸 어디로, 어디로 보낸다.
음, 음. 네.
이래서 현금 자산과 그 다음에 또 자기가 그 부동산에 투자할 것, 투자 자산 들어갈 것, 그 다음에 퇴직금 재원으로 따로 뺄 것, 이런 고민을 좀 할 필요가 있는 거죠.
네. 음. 음. 네. 음.
사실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사실 방송사는 이제 뭐 좀 아무래도 이제 광고라는 게 경기하고 또 이제 연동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해서, 그래서 이제 방송사들이 뭐 적자도 많고 그래서요. 요즘 프로그램들이 많이 이제 뭐 제작도 사실 보류하는 것들도 많고, 근데 이제 저는 다행히 좀 예전에 했던 프로그램들이 오래된 프로그램들이 많고, 또 오래돼서 또 약간 좀 뭐 약간 좀 식상한 것도 있지만 또 안정적인 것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뭐 복면가왕이라든지 라스라든지 이런 것도 오래됐고요. 그리고 어, 채널에이에서 아빠 본색이라는 프로그램도 뭐 꽤 오래됐고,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이제 에스비에스에서 이제 동상이몽하고 뭐, 그리고 예, 한밤의 티비 연예 그런 프로그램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뭐 몇 개는 뭐 얼마 전에 했던 거 끝나기도 했었고, 그래서 요즘 뭐 프로그램 역시 뭐, 뭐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도 저는 뭐 그래도 꾸준하게 프로그램 뭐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어, 이제 제가 이제 나이가 이제 오십 정도 되고, 프로그램 제가 그래도 열심히 그래도 한 십, 한 육, 칠 년을 했거든요. 데뷔한 지는 벌써 한 이십칠 년 정도 됐는데요. 그래서 작년부터 이제, 아, 좀 이게 좀 제가, 아, 좀 재미난 걸 좀 해야 되겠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방송사는 공중파라는 어떤 그런 뭐 플랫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보는 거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동현이라 하는 거는 뭐 그냥 제가
음.
망후입니다.
이 주에 한 번씩 동현이랑 좀 소통하는 그런 의미로 해서 그냥 동현이 방에서 뭐 한 1시간 반 정도 찍어요.
여러분들이 받았었거든요. 어, 결과물이 뭐 생각보다 나쁘지 않죠.
그래서 한 삼 회 정도 나가는데, 그래서 그냥 동현이랑 그렇게 하는 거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차트를 보니까 아, 옛날에 이렇게 차트에서 일 위 했는지 반갑습니다.
골프 하는 제가 뻐꾸기 골프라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공 치는 걸 뭐 유일한 취미니까, 그래서 뭐 한 달에 한 번씩은 뭐 공을 치니까요.
김구라입니다. 아니, 사실 말이죠. 그 제가 지금 여기 왜 왔냐? 아, 이것은 바로 그 에스비에스 프리즘입니다. 에스비에스 연예대상, 아, 쟁쟁한 후보들과 유명 연예인들.
뭐 그래서, 그래서 공 치는 김에 그래서 한번 하자 해서 이제 그거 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요즘 이제 그 티비에스에서 하는
음.
그래서 제가 아, 김포에는 제가 자주 오고 있습니다.
이제 구라처럼 이제 티비에스 스태프들의 도움을 받아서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저한테 물어봤죠.
음.
사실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웹 예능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저기 돈도 잘 버는데 저 왜 서울로 안 가냐 이런 소리 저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래서 이제 뭐 다행히 좀 뭐 하는 것들이 반응이 좋아서 그래서 이제 기분이 좋고요.
음.
근데 뭐 제가 뭐 유튜브가 대세라서 뭐 그건 아니고요. 근데 그런 것도 뭐 배제할 수는 없는데 그냥 그런 뭐 순수한 어떤 동기부여가 돼서 한 프로그램들이에요.
음.
근데 반응이 지금 다행히 좋죠.
음.
네. 그럼 뭐 근데 사실 뭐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면요, 뭐 사실 그런 어려움들이 다 누구나 있는 거고요.
음. 음.
요즘 또 사실 이제 젊은 분들이 너무 어렵잖아요.
음.
그에 비하면 저도 이제 사실 뭐 그 당시에는 어려웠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참 아, 시대적으로도 그렇고 굉장히 좀 럭키한 케이스가 아니었나라는 걸 생각하고요. 또 제가 사실 뭐 이렇게 활동할 수 있었던 것도 많은 분들이 또 예, 배려해 주시고 이런 것들이 또 있었고, 그걸 요즘은 진짜 예전에도 그런 걸 느꼈었는데 요즘은 좀 크게 느껴요.
음.
나이 오십 정도 되니까 그런 것도 많이 느끼고, 어, 그래서, 어, 뭐 그런 어려움들이, 에, 근데 저는 요즘 그런 생각해요.
음. 음.
저도 뭐 사실 어려운 시절 겪어왔습니다만, 저는 이제 나이가 이제 오십이고요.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우스갯소리를 얘기하는데, 사실 뭐 제가 이제 활동할 수 있는 기간이 젊은 친구들에 비해서 어차피 짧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젊은 친구들이 요즘 이제 물론 더 기회도 많지만 여러 가지 변수들도 많고 미디어 환경도 그렇고 해서 그런 것들 참 저희 아들 보면서도 느끼고요.
음. 음. 음.
뭐 우리 이제 후배, 어, 우리 연예인들 보면 아유 저 친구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참 잘 버텨야 될 텐데 하는 그런 생각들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뭐 그때 뭐 어려웠던 시절, 근데 지금 뭐 그래도 어, 많은 분들 어떤 그래도 뭐 이렇게 어, 러브콜 받으면서 방송계, 그래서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한 지가 벌써 이제 꽤 됐어요.
음.
그래서 무명 시절 뭐 그런 어려움들이 마음속에 남아있고 그런데 뭐 그렇게 뭐 제가 또 이렇게 과거에 크게 막 연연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냥 뭐, 뭐 그냥 그랬었지 정도로 남아있죠.
음. 음. 음.
예.
음.
또 연예인들 보면 남자 연예인들보다도 여자 연예인들 보면은 본인의 캐릭터를 살려서 뭐 쇼핑 무슨 몰인가?
네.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렇죠.
인터넷 쇼핑 이런 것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 연예인들은 본인의 캐릭터가 확실한 분들 보면 이런 식으로 사업 구상을 해보는 건 어떨까 싶기도 하고.
그렇죠. 제가 이제 김구라 씨라면 저는 그 내 캐릭터를 이용해서 다양한 상품을 좀 만들 것 같아요.
네. 네.
요즘 한참 유행인 펭수라는 캐릭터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음.
펭수라는 캐릭터가 그 아주 엉뚱하지만 자기 분명한 캐릭터가 하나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캐릭터를 이용해서 자이언트 펭수라는 회사가 이 캐릭터를 판매하고 있거든요.
음. 네. 예.
김구라 씨만의 어떤 캐릭터가 분명히 존재할 것 같아요.
음, 음.
김턱을 이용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그 김구라만의 쇼핑몰 생각해보면 그 그런 것도 구상할 수 있고, 그 김구라 씨를 중심으로 한 사이다 토크를 할 수 있는 토크쇼 공간을 만드는 것도, 토크쇼를 뭐 홍대나 이런 데다가 오프라인 토크쇼 공간을 만들어 놓고 본인 캐릭터를 살려가면서 정치인도 데려오고 뭐 누구 데려와서 한 번씩 한다 그러면 공연 수입도 있고 또 그 토크쇼를 유튜브로 찍어서 내보내면 그 수입도 있고, 그러니까 상당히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어, 어, 어. 예. 어, 어. 아. 예. 예, 예. 어,
그래서 연예인들의 도전은 이제 하나의 사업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참 많은데, 자신의 캐릭터 중에 김구라만의 캐릭터는 누구에게 뒤지지 않는 토크 캐릭터거든요.
어, 어. 예. 음,
그리고 이걸 못 채워 토크쇼 공간을 만든다 그러면, 그리고 이걸 유튜브 공간으로 중계한다 그러면 상당한 사업성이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음. 네. 아, 그러네요. 근데 지금 프로그램이 일곱 개나 되니까 지금 당장은 무리가 있더라도 뭐 계속 할 수는 없는 거니까 프로그램 일곱 개를.
이렇게 보면? 네. 예. 프로그램 일곱 개가 있다고 하더라도요.
예.
이 녹화한 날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예, 중간중간에 비어 있어요.
어, 그 중간중간에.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 주치를 한꺼번에 하기도 하니까 그런 걸 이용하는 거죠.
어, 아, 어, 그러네. 예. 알겠습니다. 이제 김구라 씨를 통해서 재테크의 방법들 이런 걸 한번 쭉 알아봤습니다. 에, 오늘도 방송 보시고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